해마다 부활주일이 되면은요, 거의 모든 교회가 그 예수님의 부활을 중심으로 설교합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해마다 거의 같은 설교, 비슷한 설교를 듣게 되는 것 같지만 그래봐야 일 년에 한두 번입니다. 일 년에 한두 번. 근데 예수님의 부활은요, 고작 일 년에 한두 번 설교에서는 안 되는 아주 큰 사건입니다. 설교 때마다 십자가와 부활은 강조하고 또 강조해야 되는 그런, 어, 중요한 이제 말씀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서 기독교라는 이 종교가 생겨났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근거가 생겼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 년 내내 부활 설교를 한다 해도요, 아무도 이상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보다 더 특별한 일은 없기 때문에 부활 자체를 말씀드리는 게요, 가장 특별한 설교라는 말씀이죠. 근데 부활 설교가 특별한 설교이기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설교이기도 하다, 이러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제 십자가 신앙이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십자가 신앙. 근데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의미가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만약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예수님이 지셨던 십자가는 로마 제국에서 흉악무도한 범죄자들을 사형할 때 사용하는 그런 사형 도구로밖에 남아있지 않을 겁니다. 그렇게밖에 기억되지 않겠죠. 십자가가 중요한 것은 부활이 있기 때문에. 오래전에 우리 교회에 와서요, 녹슨 세계의 못이라는 모노드라마를 공연했던 제 후배 목사님, 문화사역하는 목사님인데요. 그분이 지금 인터넷에서 못을 팔고 있습니다. <laughs> 한 세트에 만 오천 원이랍니다. <laughs> 고증을 통해서 당시 예수님의 두 손과 발에 박았던 그 못과 똑같은 크기로 만들었다고 이렇게 페이스북에 광고를 올렸더라고요. 모조품입니다. 가톨릭이 부패의 극을 치닫던 중세의 교인들 사이에서는요, 이 못이 수백 수천 개가 거래되었는데 다 이게 진짜 예수님 손과 발에 박았던 못이다라고 주장하면서 팔았답니다. 그 당시에요. 또 예수님이 입었던 성의 조각이나 여러 가지 성물들이 비싸게 거래되었는데 뭐 그것이 설사 실물이라고 할지라도요, 그것까지에 다 불과한 것이죠. 마르틴 루터가 어, 종교개혁을 할 때요, 그 자기 후원자가 이 몇만, 삼만 가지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걸 보고 그걸 먼저 버리게 했다죠. 그거는 진리가 아니다. 가치 없는 것이다. 그래서 다 버리고 루터를 주, 지원했던 그러한 어, 일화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눈으로 보이는 십자가가 아니라 마음속에 견고하게 자리 잡고 있는 그 십자가가 중요한 겁니다. 나도 하나님을 위해서, 나도 이웃을 위해서, 나도 이 고난의 대한민국을 위해서, 내가 섬기는 교회를 위해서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를 지겠다. 이 마음, 이 십자가 신앙이 중요한 겁니다.
이 십자가 신앙이 부활 신앙과 같은 것이죠. 지난주일에 우리 교회 스무 번째 생일이었는데 그냥 조촐하게 어, 기념했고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한 주간 동안 고난주간이었는데 아무 광고 없이 그냥 조용히 지나면서 이제 이런저런 또 일들로 저는 분주하게 이제 지냈죠. 어, 주일 오후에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맹권사님 전화 받고요. 급히 <clears throat> 중앙대학 병원에 가서 중환자실로 들어가는 저 매형에게 <clears throat> 기도해드리고 왔습니다. 아무 의식 없는 코마 상태에 있는 저 매형에게 기도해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계속 비상사태로 이제 언제라도 연락하면 달려갈 준비를 하면서 이제 화요일날 열리는 정기노회를 또 준비했습니다. 제가 지난 몇 해 동안 회의록서기 사 년, 서기 이 년, 육 년 동안 노회 임원을 하다가 작년에 교회가 먼저다 하는 마음으로 다 이제 고사라고 안 했는데요. 최근에 이제 두 분에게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작년에 제가 노회 임원 명단에 없는 것을 미처 몰랐는데 올해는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뭐 이제 노회장님이 이미 다 이렇게 인선을 했기 때문에 난 할 일이 없다고 끝내 고사하다가 이제 가장 부담이 없는 그 일 년에 두 번만 가면 되는 회의록 서기를 <laughs> 맡기로 했습니다. 다시. 어, 임원회에 제가 있어야 된다고 하도 간곡히 말씀하셔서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한 것이고요. 또 그 노회 내일 모레 의사자료니 뭐 이런 것들 준비하느라고 분주했는데 지금 서기 그리고 또 내, 어, 화요일 날 그 발표될 내정된 서기 모두 이 정기노회를 경험해본 경험이 전혀 없어가지고요. 그래서 부탁을 해서 도와주느라고 또 며칠 왔다 갔다 했고요. 고난주간에는 이제 금식, 철야, 뭐 새벽기도 이런 경건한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리스도가 당한 그런 고난을 깊이 생각하고 체험하면서 그 뜻을 깨닫는 기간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 분주한 일정에 또 제 체력이 잘 따라주지 못하니까 수요일 저녁, 금요일 저녁은 제가 예배를 드렸지만, 어, 다른 때는 좀, 어, 그러지 못한 그런 날들도 있어서 송구할 따름이죠. 예. 자, 어쨌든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나? 왜 주님은 십자가에 엄청난 고난을 받으셨나? 과연 누구 때문인가? 그 십자가의 고난과 나와 어떤 상관이 있나? 이런 주제들을 깊이 묵상하고 나누면서 주님의 큰 사랑에 감격하고 또 감사하는 이런 뜻깊은 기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에 고난주간의 월요일부터 하루하루가 정말 의미 있는 날들이었는데 금년에는, 어, 특새도 못하고요. 부득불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생략하고요. 주님께서 잡히셨던 금요일 밤부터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까지의 그런 행적과 부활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뭐 본문을 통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예루살렘 성 북쪽에요, 조그마한 언덕이 있습니다. 나무도 별로 없고 붉은 흙으로 덮인 곳인데 히브리어로 골고다, 라틴어로 갈보리, 우리말로 해골의 곳이라는 장소입니다. 예루살렘에서 별로 멀지 않은 이 보잘것없는 곳이 세계적인 명소죠. 예수님께서 십자가 처형을 받으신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가장 많은 사람들이 찾는 성지순례의 명소가 되어 있습니다. 그날 금요일 아침에 성문은 예수를 잡아 죽이라는 그런 무리의 큰 함성으로 뒤덮였습니다. 불과 닷새 전에는 예수를 구세주라 그러고 메시아라 그러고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이렇게 찬양하며 고백했던 그 군중들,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똑같은 사람들. 근데 그들은 지금 큰 소리로 예수를 죽이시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시오 라면서 외치면서 자기들의 요구가 관철되지 않으면 폭동이라도 일으킬 그런 기세로 집단 행동을 하는 겁니다. 이 군중 심리는요, 이천 년 전이나 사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다 똑같습니다. 나폴레옹 황제가 유배됐던 섬에서 탈출했을 때 모든 언론은 미치광이가 탈출했다고 했는데, 모든 프랑스인들이 그렇게 생각했는데 탈출해서 점점 점점 파리로 향해 오는 동안에 매일매일 언론의 노조, 논조가 바뀌고 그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면서 결국은 입성했을 때 다 나폴레옹 황제 만세하면서 또 받아들였던, 이게 일반 군중들의 심리입니다. 언론으로 얼마든지 장악하고 통제할 수 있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우유부단하고 비겁한 판결로 인해서 영원히 그 이름을 남기게 된 총독 빌라도는요, 그대들이 이 사람을 데려다가 십자가에 매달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하라. 나는 이 사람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노라. 그러면서 군중의 뜻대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보냈습니다. 내주었습니다. 물론 우리 주님은 그 전날에 잡히셨죠. 목요일 저녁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다가 반대파들에게 잡히셨습니다. 사실은 그것은 다 하나님의 섭리요 하나님의 연출이었죠. 붙잡히신 주님은 대제사장 가야바의 법정과 총독 빌라도의 법정 그리고 헤롯의 법정에까지 밤새도록 이리저리 끌려다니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말로 표현하기 힘들 정도의 모욕을 당하고 멸시와 침뱉음과 고초를 당하셨습니다. 결국 십자가형의 판결을 받게 되신 것이죠. 예수님은 목요일 초저녁에 빵 한 조각과 포도주 한 잔을 드셨을 뿐입니다. 그 후에 피땀을 쏟는 기도를 하시다가 잡히셨죠. 밤새도록 이리저리 끌려다니면서 신문을 받고 채찍질을 당하셨기 때문에 몹시 지친 몸이셨습니다. 그 몸으로 무거운 십자가 틀을 짊어지고 가는 일이 정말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 여러 번 넘어지셨습니다.
그 넘어지신 자리마다 뭐 기념교회가 있다죠. 저는 가보지 않았습니다만 넘어지고 일어나고 또 넘어지시고 무거운 십자가로 인하여 쓰러질 때마다 무릎이 터졌습니다. 깨졌습니다. 이 길도 포장도로가 아니잖아요. 수없는 돌부리에 이제 발이 차여서 붉은 피로 다 물드셨습니다. 그뿐입니까? 예수님의 얼굴은 로마 병정들에게 맞아서 피멍이 들었고 심하게 부풀어 올랐고요. 이처럼 예수님이 바로 당신이 못 박힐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고통스럽게 걸어가셨는데 가다가 너무 힘들어서 자꾸 넘어지시니까 끌고 가던 로마 병정이 지나가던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십자가를 대신 지게 했죠. 그렇게 겨우 갈보리 언덕에 올라가셨습니다. 오전 아홉 시경이에요. 마치 아귀와 같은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의 옷을 모두 벗기고요, 십자가 위에 눕힌 채 사지를 결박했습니다. 아, 저 못, 십삼 센티미터의 못을 입에 물고 예수의 손목 중에서 뼈가 없는 부분을 찾아서 그 위에 힘차게 못을 때려 박았습니다. 못질이 끝난 후에 백부장이 끌어올리라고 소리쳤습니다. 십자가를 올릴 때 예수님의 손목은 비틀어졌고요. 검붉은 피가 치솟아 흘렀고요. 갑자기 그런데 어두움이 밀려왔습니다. 하늘은 어두워졌습니다. 밤이 아닙니다. 낮입니다. 고통을 덜어주는 쓸개탄 포도주도 안 받으시고요. 왜요? 최고의 고통을 당하시기 위해서. 안 받으시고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우리나라 시간으로 그 환할 때, 그때 여섯 시간 동안 십자가에 달려서 몸부림치셨습니다. 결국 옆구리에까지 창을 받아서 물과 피를 다 쏟아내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운명하셨습니다. 이게 금요일의 일이죠. 그리고 새벽에, 주일 새벽에 부활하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일이 있습니다. 삼 년이라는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 동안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던 제자들 다 어디 갔습니까? 예수님에게 병 고침 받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는 사람들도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사도 요한은요, 예수님이 하신 일을 낱낱이 기록하려면 이 세상이라도 기록한 책을 두기에 부족하다고 했거든요. 그렇게 예수님이 하시는 그 많은 일들 가운데, 사역 가운데 가장 우선되는 것이 병든 자들 고쳐주는 일이었는데, 예수님 덕에 문제 해결받고 기뻐하고 외치고 춤추던 사람들이 또 있잖아요. 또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이적을 행하셨을 때 그 생선과 떡을 받아먹고 배불렀던 사람들이 남자만 오천 명, 여자까지 합하면, 아이들까지 합하면 엄청나게도 많은 숫자였을 겁니다. 그들 중에 아주 일부라도 예수님을 위해서 나설 수 없었던 건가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나사로는 과연 이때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 주님을 위해서 같이 죽겠다고 큰 소리 치다가 막상 위협을 당하니까 세 번이나 연거푸 주님을 부인했던 베드로는요, 통곡만 하고 주님 앞에 나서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헤롯 왕이 예수님을 미친 사람 취급했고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참람한 죄인이라면서 사형을 주장했습니다. 이처럼 모든 인간에게 버림당하시고 심지어 유일한 피난처인 하나님 아버지에마저 버림을 당하는 그런 슬픔을 맛보셨습니다. 예수님은 외롭고 쓸쓸하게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고난과 죽으심에 과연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 왜 이런 고난을 겪으셔야 됐을까? 왜 죽으셨을까? 우리는 그 왜 그 오늘도 그 고난의 의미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주님이 당한 그 고난 의미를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고난, 하나는 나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사실을 믿는 겁니다. 나를 위하여. 목사인 저만이 아니라 여러분 모두 각자 나를 위하여. 또 다른 하나는요, 나도 마땅히 주님의 고난에 동참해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실 때 제자들의 모습을 성경에서 찾아보면 정말로 한심할 뿐이거든요. 그 한 주간의 기록, 아니 목요일부터 금요일 사이의 기록만 봐도 이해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잠만 자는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불법한 로마의 군병들에게 잡혀가실 때 걸음아 날 살려라 도망간 제자도 있고요. 예수님의 고된 신문을 당하시며 엄청난 조롱과 모욕을 당하실 때 먼 발치에서 그냥 바라만 보던 제자들도 있었고요. 심지어 고작 은화 삼십 냥을 받고 예수님을 팔아먹은 제자도 있고요. 이러한 태도는 신앙인의 태도가 아니죠. 절대로 아닙니다. 신앙인의 자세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함께 참여하는 겁니다. 이러한 고난주간이 지나고 오늘 예수님이 죽음의 권세를 물리치고 부활하신 이러한 승리의 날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로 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아멘. 이 말씀을 기록한 베드로 사도는요, 예수님의 수제자였습니다. 근데 아까도 잠시 말씀드렸지만 아픈 기억이 있잖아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예수님이 붙잡히신 날 밤에 무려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하고 마지막에 저주까지 하면서 부인했던 그런 배반의 죄를 지은 것이죠. 그 때문이었는지 이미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제자들을 선동해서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본래 어부 출신이었던 베드로는요, 다른 여섯 명의 제자와 함께 디베랴 호수에서 고기잡이를 합니다.
이제 헛된 꿈을 접고 사람 낚는 어부가 아니라 그냥 물고기 낚는 어부로 평생 살아가겠다, 이러한 생각이었던 거죠. 그래서 밤이 새도록 열심히 노력합니다. 하지만 물고기는 한 마리도 잡지 못합니다. 새벽 동틀 무렵 그 바닷가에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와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말씀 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아멘. 그제야 제자들이 주님을 알아보고 달려가잖아요. 그 자리에서 베드로는 다시 한번 주님께 붙잡힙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제 증언하는 삶을 살고 물고기가 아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그런 실의에 빠졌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시 힘을 얻고 순교하기까지 그리고 복음을 전파하는 일은 불가능했을 겁니다. 불가능했죠. 주님이 부활하지 않으셨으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이라는 많은 성도가, 제자가 일시에 그렇게 기도하다가 일시에 성령 받는 그 일도 불가능했죠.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만을 본 게 아닙니다. 주님이 여러 번 나타나실 때 보았고 부활하신 지 사십 일이 지나서 승천하실 때요, 그 모습까지 똑똑히 봤습니다. 두 귀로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두 눈으로 주님의 모습을 분명히 봤습니다. 근데 안 믿을 수 없잖아요. 여기 어떠한 조작이 있습니까? 어떠한 조작? 절대로 부인할 수도 없고 회피할 수도 없습니다. 바로 그 믿음으로 간절하게 열렬히 기도하니까 주님께서 약속하셨던 그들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신 것이죠. 우리도 이 마음으로 기도하면 성령 은혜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역사가 이제 이천 년 지나도록 계속 변함없이 내려오고 있거든요. 이천 년 전 그 제자들의 모습을 마음속으로 그려보세요. 여러분이라면 과연 주님 앞에서 어떠한 모습이었을까? 그들이 삼 년이라는 세월 동안 랍비로 선지자로 메시아로 믿었던 그 주님, 예수님이 아무 저항도 없이 잡히시고 온갖 멸시와 모욕을 고스란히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런 믿었던 스승의 그토록 무기력한 모습을 본 제자들이 어떻겠습니까? 힘없고 능력 없고 아무 비전 없는 인생의 패배자가 될 수밖에 없었겠죠. 그러니 모든 꿈을 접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죽으나 사나 맏형격인 베드로를 따라서 고기 잡으러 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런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다시 만나고 그 주님에게서 새로운 사명을 받았을 때, 예수님이 그들의 마음 가운데 새로운 소망을 심어주셨을 때 그들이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모든 제자들이 놀랍도록 변화되었습니다. 힘이 넘쳐났습니다. 능력이 충만해졌습니다. 지혜로워졌습니다. 풍성한 소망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살게 되었거든요.
우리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예수님의 뜻대로 행하면 이천 년 전의 제자들과 같은 그러한 소망을 품을 수 있습니다. 그들과 같이 성령이 주시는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이 험한 세상 분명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이루며 주님의 복음을 증언하는 삶을 살다가 육신의 삶이 다한 후에 분명히 천국으로 올라가고 장차 주님께서 오실 때 틀림없이 우리는 부활합니다. 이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는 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성도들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내가 보지 못하고 내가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은 절대로 믿으려고 하지 않는 게 예나 지금이나 이제 강팍한 인간의 본성이죠. 과거에 그 가수 타블로의 학력을 믿지 못하는 타진요라는 단체에 대해 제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치권, 문화권, 어, 이런 일들이 뭐 비일비재합니다. 조회수에 목을 메고 있는 유튜버들이 앞장서서 이러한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제, 어, 뉴스를 보니까 우리나라의 최초로 일억 조회수 그 유튜버가 탄생했대요. 하루에 육, 육억 팔천만 원을 번대요. 조회수 일억. 그래서 들어, 잠깐 이게 들어가 봤습니다. 과연 어떠한 콘텐츠로 하는가. 남을 비방하거나 욕하거나 비하하거나 그런 영상 하나도 없습니다. 아주 기발한 아이디어로 아주 재미있고 깜찍한 그러한, 어, 쇼츠를 이제 통해서 쇼츠 하나가 뭐, 어, 조회수가 삼억도 되고 사억도 되고요. 십억이 넘는 것도 있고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이상한 가짜 뉴스 만들고 뭐하고 해갖고 유튜브에서 돈, 그건 하수입니다. 하수 중에 하수입니다. 이렇게 좀 기발하고 참신하고 좀 좋은 것들. 예를 들어서 교회 유튜브도 그렇습니다. 제가 토요일까지만 영상을 올리는데 오늘은 부활절이라 특별히 오늘 아침에도 올렸는데요. 그저 은혜 영상 이러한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죠. 다른 목사 욕하고 다른 교회 욕하고 이런 것으로 돈 벌려고 하면 그는 목사의 자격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신천지와 맞서던 유튜버가 있는데 제 노예 후배 목사거든요. 요번에 분호회장 되는 친구인데 이만희가 직접 고소한 건을 포함해서 다섯 건 이상의 재판을 신천지와 했습니다. 그 재판을 근거로 신천지가 구글에 제소를 해서 이 신천지를 공격하던 이 친구의 유튜브 채널이 영구 제명을 당했습니다. 영구 제명됐어요. 최근에 재판이 다 끝났습니다. 백 퍼센트 승소했습니다. 다 이겼습니다. 신천지를 상대로 이만희를 상대로 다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유튜브를 복원하려고 했거든요. 신천지 반대 채널 그 복원에 찬성하는 그 청원을 오천 명이 넘게 서명했습니다. 그런데요, 구글 본사가 있는 미국에 가서 미국 변호사에게 그 이 사건을 의뢰해야 된답니다. <laughs> 그래서 엄청나게 비싸답니다. 그래서 그냥 안 하고 말겠다고 <laughs> 그렇게 포기했습니다.
그 많은 재판 비용 본인이 다 감당해서 했는데 미국 변호사까지 써야 된다니까 이 감당할 엄두가 안 난 거죠. 정말 안타까운 문제는요. 신천지도 그렇고요. 지난주에 통일교 합동결혼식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러한 이단들, 교세들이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세상이 어려우니까 종교를 찾는데 아이엠에프 때는 기독교가 크게 흥했었거든요. 아이엠에프 때는요. 코로나 시국에는요. 오히려 정통 기독교가 아닌 이단 사교에 빠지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겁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개신교 신자는 계속 줄어드는데 가톨릭은 많이 늘어났고요. 우리가 보기에 허무맹랑한 그들, 그들의 주장이 더 상식적으로 사람들에게 보이는 것. 그러나 진정한 믿음은요, 상식에 부합하는 것만 믿는 게 아닙니다. 도마와 같이요, 부활하신 예수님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고 옆구리에 있는 창자국을 봐야 믿겠다. 이건 절대로 믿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상식이죠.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도 증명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럼 예수님이 뭐 부처나 알라나 이만희나 안상홍 같다고 주장할 수도 있겠죠. 그래도 반박할 명분이 없는 겁니다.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예수님의 존재가 분명하게 확인되는 겁니다. 그러기에 부활은 예수님의 탄생보다도 더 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만약 부활이 없었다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믿을 수 없기에 당연히 우리의 죄사함도 믿을 수 없는 일입니다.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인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본문 십칠 절 보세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이 말씀하시잖아요. 부활은 우리 믿음의 확실한 기반입니다. 부활신앙이 아니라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일도 없었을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일도 없었을 것이고 세상을 이기는 일도 없었을 것이고 이어지는 십팔 절 말씀 또 보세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부활이 없으면 죽음은 죽음으로 끝나는 겁니다. 그냥 죽고 마는 겁니다. 부활이 없다면 천국도 지옥도 모두 만들어낸 말이라고 해도 할 말이 없죠. 인간은 하나의 물질에 불과하다는 그 유물론 사상이 크게 힘을 얻게 될 겁니다. 죽음을 통해서 그 존재가 영원히 없어지고 만다는 그런 주장이 정설이 되어버릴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죽은 자들은 그들의 죽음은 물론이요, 그들이 살았던 삶의 전 과정이 다 부정되는 거죠. 그야말로 허망하기 짝이 없게 되는 거죠. 레온 모리스라는 신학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레온 모리스, 부활이 없다면 그 어떤 사람도 그리스도인보다 낫다. 이 아래로 낫다는 게 아니라 더 낫다나 이러한 의미입니다. 역설적인 주장이죠. 그러나 우리가 믿어야 되는 말입니다. 부활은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부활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삶의 소망이 있습니다. 부활이 있기에 우리가 사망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활이 있기에 천국의 존재도 주장할 수 있는 겁니다. 부활이 있기에 지옥의 두려움도 우리 가슴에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내세의 존재를 확실하게 인식시켜주는 아주 중요한 증거입니다.
십구 절 말씀 보세요. 함께 읽어봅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아멘. 예, 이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내세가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세가 없다. 이 가운데 내세가 없다고 생각, 믿는, 생각하는 분은 한 분도 없기를 축복합니다. 내세가 없다. 그럼 우리의 소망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무 의미도 없는 거죠. 오히려 예수의 존재를 부인하고 하나님이 없다면서 자기 멋대로 흥청망청 살아가는 사람들보다 예수를 믿는 우리가 더 어리석고 불쌍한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다행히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우리는 확실한 소망을 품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예수님 혼자만의 부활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십 절 말씀 보세요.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에 대한 보증이요 증거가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우리도 부활할 수 있습니다. 반복해서 강조하는 말씀입니다만 여러분이 부활을 확실히 믿는다면 여러분의 삶은 주님이 주시는 소망으로 가득 찰 수 있습니다. 부활신앙을 소유하면 곧바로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영과 함께하면서 성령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길 힘을 얻게 되는 겁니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세요? 그 확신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능동적으로 만드는지 아세요? 그 기쁨을 반드시 경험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세상 사는 맛이 달라집니다. 반드시 달라집니다. 그럼 예배가 기다려집니다. 주일까지 기다릴 수 없어서 새벽에도 오고 수요일에도 오고 금요일에도 오고 내 본교회가 멀면 가까운 다른 교회라도 가서 새벽 제단을 쌓으면서 이 기쁜 소식을 누구에게라도 전하지 않고는 못 배기게 되는 겁니다. 그 열심히 전도하게 되는 겁니다. 성도들이 부활신앙으로 변화되면, 다른 말로 성령의 불을 받으면 교회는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당연한 사실이고요. 봄이 되었잖아요. 지난 주간 혹독한 꼼수추위가 지나갔지만 아마 이제 완전히 갔을 겁니다. 또 추워지는 일은 아마 없을 겁니다. 이 봄은 전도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기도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반대로 밖으로 나가기도 좋은 계절이죠. 어제도 제가 장흥에 사는 친구 소개로 전도사님과 어, 장흥에 다녀왔습니다만 여기저기 축제가 많고 성가들이 부르는 계절이죠. 이 봄을 어떻게 지낼지는 여러분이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어떠한 삶을 바라실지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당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서 죽게까지 하신 분이 여러분에게 무엇을 바라는지 깊이 생각해 보세요. 그 큰 은혜를 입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도 생각해 보세요. 답은 너무나도 뻔하고 당연한 겁니다. 세상으로 달려가는 나를 붙잡아서 나의 자아를 죽이고 내 안에서 주님이 살게 해야 됩니다.
제가 어제 장흥 갔다 왔다고 했는데요. 평일날도 그렇게 꽉 붙잡아 매라는 게 아닙니다. 평일은 자유롭게. 그러나 주일은 주일답게. 주일은 교회에서. 그래야 내가 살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 그럼 영원히 살 수 있습니다. 죽어야 사는 것. 이게 바로 부활신앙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부활은 반드시 이루게 될 우리의 소망입니다. 부활신앙은 우리에게 능력을 줍니다. 삶을 긍정적으로 바꿔줍니다. 이게 은혜와 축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부활의 첫 열매인 주님과 함께 살아가시기를 부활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